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 나 염려하지 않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낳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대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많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파괴하고 무너뜨려라. 그것이 은혜의 시작이다. 이 글귀는 예레미야서를 쓰신 어느 교수님의 책에 겉표지에 써있는 글귀입니다. 파괴하고 무너뜨려라. 그것이 은혜의 시작이다. 파괴하고 무너뜨려라. 파괴와 이 무너뜨림이 어떻게 은혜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이 글귀에서 잠깐 생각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이해하기 위해 빠져서 성경을 읽노라면 심판에 대한 경고들이 가득합니다. 또한 선지자 예레미야는 엘리야나 엘리사처럼 기적이나 능력을 일으키는 것도 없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눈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 당시 제국들의 패권 다툼 속에서 작은 나라 이스라엘 역사는 파도에 물결치듯 합니다. 패역한 백성들의 죄악을 성경을 통해 읽고 있으면 고스란히 마음으로 느껴지고 또한 현대를 살고 있는 나도 별반 다를 게 없는 죄악상을 보면서 참 심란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글귀처럼 심판은 은혜의 시작이라는 단어에 생각이 잠깐 멈춰졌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분의 어떠하심, 그 알맹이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무거움과 버거움이 느껴지는 선지서들을 통해 넓으신 하나님을 아는 통찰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잘 깨닫게 하시며 글자 또한 활자로 성경을 읽고 머리로 아는 것에서 벗어나 말씀과 말씀 사이에서 묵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탐험하게 하시고 예레미야를 통해 쓰게 하셨지만 원 작가이신 하나님의 말씀들을 몸으로 읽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모든 성경을 이렇게 읽어야 하는데 활자로 읽고 지식으로 읽고 끝날 때가 있곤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예레미야 16장 14절부터 21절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본 말씀 16장 10절에서 13절까지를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큰 재앙을 선포하셨는데 우리가 여호와께 무슨 죄를 범했습니까? 그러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르고 너희 조상보다 더 악을 행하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거기서 밤낮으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세상을 뒤로 한 채 예배당에 주님만 의지하면서 나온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존재가 되었을까요? 사실 이 세상에서 나를 풍요롭게 해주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긴 채 더 많이 갖기 위해, 더 많이 나를 알리기 위해, 더 많이 인정받기 위해 욕망을 앞세워서 우리의 시간을 낭비하며 본질을 잃어버린 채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달려가다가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구원받은 백성, 영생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살면 안 되지 하고 마음을 돌이킵니다. 제가 조금 나은 믿음이 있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우상들의 목숨을 걸 수밖에 없는 나약한 사람들입니다. 심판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이후에 오늘 본문 14절에서 그러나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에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리리라. 그들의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출애굽 사건이 또 일어난다고 약속합니다. 죄로 인해 멀리 북방 땅으로 잡혀가지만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인도하다. 요 단어는 슈브라는 동사의 변형인데 뜻은 돌아가다라는 의미로 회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북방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인도, 돌아가게 될 때에는 죄 마음을 찢는 회개 마음을 주어 인도할 것이다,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사건이 이루어집니다. 어디에서요? 예레미야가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고 유다의 멸망은 BC 586년경에 이루어집니다. 유다의 멸망 후 포로생활 142년 후인 BC 444년 느헤미야가 이끈 3차 귀환 후 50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고 성일로 모입니다. 그곳에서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가 말씀을 낭독하고 에스라 옆에 서 있던 13명의 사람들과 레위인들은 백성들에게 율법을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히브리 말을 잊어버리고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에서 아람어를 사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어로 쓰여진 말씀을 알아듣도록 통역해주고 깨닫도록 알려줍니다. 말씀을 듣자 귀환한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70년, 아니 그 이상의 시간의 신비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목마릅니다. 느헤미야 8장 9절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다 울어요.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오늘은 즐거운 날 성회니 울지 말라. 통회하며 회개가 일어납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성전이 세워지고 성벽이 재건될지라도 주의 백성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주께로 돌이키는 마음, 회개의 마음을 주어 인도하여 들리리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렇게 가슴을 찢는 눈물이 있어야 하는데 세상에 필요한 것들에 눈물을 많이 소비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눈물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회개의 눈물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찢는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두 번째, 16절 18절에서 많은 어부들을 불러다가 죄인들을 낫게 하며 그 후에는 많은 포수들을 불러다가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심판이 확정되었다라고 못 박습니다. 그럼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7절에 여호와의 눈이 이스라엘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그 단어에 우리의 이름을 넣어볼까요? 여호와의 눈이 춘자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하루의 일상과 우리의 심령을 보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게 없어요. 죄를 지을 때마다 매를 가하면 여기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있을까요? 시편 103편 10절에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우리가 버젓이 살아있는 것은 아버지의 크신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인자하심 때문이죠. 죄의 삯으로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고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이 땅에서 하늘의 영생을 가진 자로 살아갑니다. 우리 죄 대신 우리의 죄 대가로 우리의 죄 벌로 예수님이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저 죄 대신 죽으신 거죠. 누가 저 죄 대신, 우리 죄 대신 죽을 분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밖에, 우리 아버지밖에는 자녀를 위해 죽을 분이 없습니다. 부모가 되어보니 자녀를 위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그 조금을 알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얻었는데 함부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 번째 파트 본문 19절은 예레미야가 여호와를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사실 이 말씀이 전해지는 그때 배경은 파멸의 자리에 내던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계속 기도합니다. 민족들이, 즉 흩어진 백성들, 또한 이방인들도 땅끝에서 돌아와서 회개하고 말하기를 우리 열조에 계승한 바는, 즉 우상 숭배하는 것은 허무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인생이 신 어찌 아닌 신 아닌 것을 자기 신으로 삼겠느냐. 모든 것이 헛된 것이고 쓸모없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시간이 올 것이다 라는 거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할까요? 누가 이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걸까요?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돌아오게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21절 하반절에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심판과 포로생활과 고난, 시간의 그 신비 속에서 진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은혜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파괴하고 무너뜨려 심판으로 다 끝난 것 같지만 아니다. 은혜의 시작이다. 허무한 것과 무익한 것, 거짓된 것에 빠져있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포기하고 버릴 수 있었겠지만 심판의 매를 듭니다. 부모는 절대로 자녀를 포기하지 못합니다. 버리지 못합니다. 아버지도 주의 백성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심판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랑의 매였습니다. 주의 마음을 알고 죄를 통회하며 돌아오는 그들의 입술에서 아, 이 모든 것을 행하신 그분이 여호와시구나. 이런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당장 어려움과 환난과 풀리지 않는 것들이 우리 앞에 높은 산처럼 있을지라도 이 상황을 아시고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와시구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구나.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강한 손으로 인도하시고 나의 마음을 만져주시는구나. 이 믿음에서 하루 힘내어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심을 확실하게 믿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깊이 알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기도는 적을 이길 수 있는 무기임을 알고 기도하는 자로 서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